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기존에는 견적서 리스트를 통해 딜을 등록했지만 이제는 딜에 등록될 아이템을 상품으로 먼저 등록하고 상품을 모아서 딜을 만드셔야 합니다. 상품은 각각 상품 개별 등록하실 수 있고 엑셀 파일로 대량 상품 등록도 가능합니다. 먼저 상품 개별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카테고리를 선택한 후 카테고리 선택 결과를 확인하고 다음 단계를 클릭합니다. 상품 기본 정보를 기재합니다. 상품을 설명하는 상품명을 기재합니다. 내가 선택한 카테고리가 보여집니다. 판매 요청 일정은 판매 기간입니다. 수수료 방식은 정률이고 브랜드일 경우 브랜드명을 기재합니다. 아이템 옵션 정보에서 옵션명이 보입니다. 옵션명은 내가 선택한 카테고리에 따라 특정 옵션명이 보여집니다. 등록하실 옵션명을 선택합니다. 모두 기재하실 필요는 없고 최소 한 개 이상의 옵션명을 선택하고 입력하면 됩니다. 각 카테고리별로 옵션명이 다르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옵션명에 맞는 옵션값을 기재합니다. 옵션값이 여러 개일 경우 콤마를 사용하여 여러 개를 한꺼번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적용하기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옵션값이 등록됩니다. 판매 가격, 할인율 기준가, 초기 재고 수량을 입력합니다. 모두 동일한 금액을 입력해야 할 때 선택하고 일괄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모두 동일한 정보가 반영됩니다. 대표 이미지는 상품 썸네일 이미지로 정사각형 이미지는 필수로 등록해야 합니다. 대표 이미지를 기타 이미지에서 추가로 여러 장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전체 행의 일괄 적용 클릭하면 여러 속성값의 동일한 이미지가 등록됩니다. 상품 상세 설명 이미지를 등록할 때 이미지 추가를 클릭하고 이미지를 등록합니다. 옵션 값에 동일한 상세 설명을 등록할 경우 전체 아이템의 일괄 적용을 클릭합니다. 상품 고시 정보를 클릭하여 해당 아이템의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고시 정보를 필수로 기재합니다.
그 외 항목은 필요에 따라 변경하시면 됩니다. 단위 수량, 인당 최대 구매 수량이 필요한 경우 기재합니다. 출고 리드타임을 입력합니다. 당일은 영, 익일은 일로 표시하여 입력합니다. 그 외 항목은 필요한 경우 변경하시면 됩니다. 배송 정보를 입력합니다. 배송 방법을 선택하고 택배사를 선택합니다.
배송비 종류에 따라 배송비 입력하는 부분이 달라지므로 선택 후 금액을 입력합니다.
등록된 출고지와 반품지를 선택합니다. 반품 배송비와 교환 방법, 착불 여부, 에이에스 정보를 추가로 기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비 서류가 필요한 경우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된 상품 정보를 저장하거나 판매 요청할 수 있습니다. 상품 정보를 저장한 경우 임시 저장된 상태로 상품명을 클릭하여 정보 수정이 가능합니다. 임시 저장된 상태에서는 판매 요청이 가능합니다. 판매 중인 상품의 가격, 재고를 변경하실 수 있고 배송 정보나 반품 정보를 일괄 수정도 가능합니다.